안병일TV 공감플러스 일상이야기 데이터 대홍수를 막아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병일TV 공감플러스입니다. 6월 24일 시작된 중부지방 장마가 좀처럼 끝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보통 장마가 7월 하순경 끝나지만 이번 장마는 8월까지 이어지고 있네요. 태풍 등 외부 영향 탓도 있지만 비바람의 강도와 양을 보면 어마어마합니다. 그동안 장마철이 되어도 별 실감을 못했었는데 이번 장마는 확실히 장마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기예보에 따르면 중부지방의 이번 장마는 13일까지 이어진다고 하는데요. 예보대로라면 최소 51일을 기록하게 돼 종전 49일의 기록을 뛰어넘을 듯하네요. 대청댐도 6개의 수문을 모두 열고 초당 1000톤의 물을 방류해오다가 이제는 초당 3500톤의 물을 방류하기 시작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금강 상류의 모습이 이럴진데 금강 하류의 범람은 피할 수 없을 듯 보입니다. 말이 그렇지 대청댐도 1999년 이후 8년 만에 수문 6개를 모두 열고 초당 1000톤의 물을 방류해오다 유입되는 물의 양을 견디지 못하고 이젠 20년 만에 처음으로 초당 3500톤의 물을 방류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금의 현상만 놓고 보아도 기상이변이라고 하네요. 댐이라는 것이 홍수 조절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이번처럼 금강 하류 지역의 범람이 예상됨에도 더 이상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초당 3500톤의 물이 쏟아질 때 주는 멋진 장관도 있지만 장마가 길어지면 산사태와 홍수 등 막대한 피해가 발생되기에 하늘에 대고 이젠 그만하고 외쳐봅니다. 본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